성경 말씀 창세기 3장 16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3장 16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16절부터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라 하시고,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합독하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사탄이 만들어주는 병입니다. 사탄이 만들어주는 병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처럼 사탄이 만들어주는 병은 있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올 한해 치유 사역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특별하게 방법을 쓰거나 어디 쫓아가서 이상한 것들을 쓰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치유의 내용이 있다 하더라도 또 이것을 도구로 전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으로 치유하는 것입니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사탄이 만들어주는 병이기 때문에 오직 말씀으로만 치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걸린 모든 병이 사탄이 만들어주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이 부분이 있다는 것을 알고 또 치유해야 됩니다. 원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축복하기 위해서 지으셨습니다. 구원하시기 위해 지으셨는데 사탄이 멸망을 가져다 줘서 인간이 지금 창세기 3장, 6장, 11장 속에 빠져 있는 것이죠. 인간을 속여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죄와 저주와 재앙 속에 빠지게 한 것입니다. 본래 그 존재의 목적이죠.
주로 어떤 병을 주느냐? 육신의 병은 병원에 가면 됩니다. 의사가 처방을 하고 또 진료해 주는 대로 또 약을 먹으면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이로부터 파생된 마음과 생각과 정신에 여기에 병이 들었으니까 세상 학문만 연구하고 공부한 의사는 알 수 없는 것이죠. 그 본인 자신도 그 병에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병보다 더 무서운 이제 삶의 병까지 파고듭니다. 이것은 정말 말씀 밖에는 치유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이죠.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그 신분을 회복하며 치유 사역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를 잘 듣고 또 주의하고 특별한 방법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상한 방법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말씀 속에서 치유 사역을 감당해야 됩니다. 몇 가지 참고할 것은, 병을 고치려고 하면 가장 먼저 고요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 원리는 참고하고 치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또 어떤 환자를 치유사역 심부름 해야겠다고 결단했을 때는 그 사람이 마음이 편해질 수 있는 그 예배를 찾아주어야 합니다. 환자를 찾아가서 24시 할 때 그 아픈 사람이, 병든 사람이 예배 속에서 고요한 마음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생각도 고쳐주어야 됩니다. 사람이 올바로 생각하고 올바로 판단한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병에 걸릴 이유가 없지요. 똑같은 예배지만 이 생각 속에 말씀을 각인시키는 심부름을 하는 것입니다. 마음과 생각은 늘 오고 갑니다. 그리고 타인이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집중해 주는 겁니다. 정말 바른 복음 가진 사람이 그 사람에게 접근해서 그 부분을 도와주는 것이죠. 그 사람과 내가 24시 함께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아픈 사람이 스스로 24시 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도와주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응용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치유사역을 감당한다, 시설을 갖추겠다 했을 때는 이런 시스템이 먼저 필요한 것이죠. 이 마음과 생각, 이 두 가지가 또 우리의 뇌와 관계에 있다는 것을 알고 고쳐줘야 됩니다. 마음과 생각의 병이 뇌에 들어가기 때문이죠. 잘못된 것이 각인되어 있으니까 늘 마음과 생각이 약합니다. 이것을 살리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여유를 가지고 또 찬송으로, 말씀으로, 이 자체가 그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참고할 것은 사람들이 뇌가 약해지는 부분에 육신적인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기에 병이 있으면 의사가 금방 찾아냅니다. 근데 의사가 못 찾아내는 이유가 보이지 않는 영적인 일들이기 때문이죠. 그 배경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이 화를 내고 싶지 않은데 화가 납니다. 아니, 화를 내야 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결단하고 맹세하는데도 화가 나는데 어떡합니까? 여기에 뭐가 부족한지 알고 채워주고 도와주는 것입니다. 조금만 도와주면 강조 안 돼도 본인이 스스로 느끼고 또 그 부분에 집중할 수 있겠죠. 참고할 것은 호흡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은 당장 우리 마음의 생각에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뇌를 살리고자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 영혼 속에 깊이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생각을 넘어서 영혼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기도하며 도와줘야 됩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그 순간 하늘 보좌가, 그 축복이 그 사람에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알면 누구든지 치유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암에 걸렸다. 폐에 간에 문제가 생겼다. 나중 이야기고 이 사람의 영혼부터 살려내는 것입니다. 눈에 드러나는 영적인 문제가 오지 않은 사람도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가지고 전도운동을 하게 된다면 나는 온전히 말씀 운동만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현장을 변화시키고 또 큰 역사를 일으키실 겁니다. 혹 엘리트가 교회에 와서 남에게 말 못할 그런 숨기는 병을 가지고 있는데 예배드리면서 또 말씀에 집중하면서 이 부분이 치유되어진다. 큰 역사를 또 영향을 줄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자존심이 상하지 않게 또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자료 같은 것들도 준비해야 되겠죠. 하지만 들어와서 엘리트든 또 가난한 사람이든 못 배운 사람이든 일단 이 부분에 들어오면 아, 완전히 성경적이구나, 오직 말씀이구나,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병이 없다, 나는 치유받을 것이 없다, 그래도 여기에 집중한다면 굉장한 영적인 힘을 얻을 것이고, 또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은 부모님과 함께 하면서 처음부터 치유될 것이 없는 그런 복음 엘리트로 자라날 것입니다. 병이 없어도 말씀에 집중하고 내 영혼에 각인을 시키고 뿌리를 내리면 굉장한 영적인 에너지가 나온다는 겁니다. 사실상 우리는 눈만 감아도 우리의 뇌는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세계가 예배의 진정한 힘을 놓치고 불신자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는 이때에 우리만이라도 일을 감당하자는 것입니다. 부르짖는 것도 필요하고 간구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정말 고요한 가운데 내 영혼이 살아나는 그 시간을 준비해야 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이 각인되도록 하는 것이죠. 왜냐? 악한 사탄은 우리에게 이 부분을 놓치고 병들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정신, 마음의 병입니다. 정신, 마음의 병입니다. 악한 사탄은 우리의 정신이 병들게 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4절 말씀처럼 굉장히 좋은 것을 가지고 오며 또 좋은 존재인 것처럼 다가와서 우리의 마음을 병들게 하는 것이죠. 창세기 3장에 네가 굉장한 사람이다. 너는 굉장한 인물이다. 이렇게 다가옵니다. 창세기 6장에 네가 굉장한 힘을 가질 수 있다. 그리고 창세기 11장에 다른 세계에 굉장한 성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유혹하면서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병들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영적인 병입니다. 영적인 병. 당연히 우리의 영은 병들게 되는 것이죠. 대단한 것처럼 미혹합니다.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처럼 무속인이 대단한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 갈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이죠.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될 것이 굉장히 미혹하는 종교와 또 기독교 단체의 사람들이 몰립니다.
메시지 속이나 성경 공부 속에 치유라는 것이 당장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이리로 빠지고 있는 것입니다. 유명한 귀신이 들렸다는데도 오히려 용하다며 찾아갑니다. 심지어 신자들까지. 또 어마어마한 신전을 만들어 놓고 미혹합니다. 겉으로 보기에 웅장하고 너무 화려하고 대단하게 보이기에 찾아가는 것이죠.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일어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보면 볼수록 누리면 누릴수록 굉장한데 이게 겉보기에는 가치 없어 보이니까 당장 효과가 드러난 것 같은, 당장 눈에 보이는 웅장하고 대단하고 화려한 것들, 거기에 속아서 간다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이것을 흉내내어서 치유사역한다고 막 티를 내고 다니는 것이 잘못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찾아오는 사람들은 그 영혼 속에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만 각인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몸도 마음도 영혼도 다 막혀 있으니까 그 부분을 말씀으로 다시 소통되게 해주는 것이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이 부분이 안 되니까 세 번째로 삶의 병이 옵니다. 삶의 병입니다. 결국은 불신자 6가지 상태 속에 불가항력적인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나는 안 그러고 싶은데 어느 날 병에 걸린 자신을 보는 것이죠. 요한복음 8장 44절에 악한 사탄은 우리의 근본을 완전히 죽이려 하고 출애굽기 20장에 상태까지 죽이게 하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게 합니다. 마음과 정신과 육신의 병이 따라오게 되고 또 어떻습니까? 결과는 지옥 배경입니다. 뿐만 아니라 죽음이 찾아오고 그 이후에 대대로 우리의 자손과 후손들이 내가 겪었던 모든 영적 문제와 고통들을 고스란히 떠안게 됩니다. 거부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그런 저주와 재앙 속에, 그런 삶 속에 정말 지옥 같은 삶을 살다가 지옥에 가게 되는 것이죠. 마음과 생각, 영혼, 삶, 이 부분을 올 한해 반드시 도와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직 복음, 유일성의 복음, 재창조의 복음을 붙잡기 바랍니다. 복음 이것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직 말씀밖에 없습니다. 내가 고친다, 내가 치유한다 이런 말할 것도 없이 그 현장에 찾아가셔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 부분이 24시 될 수 있도록 단순히 심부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진짜로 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겸손하면서 복음적이고 성경적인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저도 계속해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있고, 또 우리 스쿨 아이들이 제가 1년 동안 해보니까 올해는, 작년에는 잘 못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좀 더 인지가 발달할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데 정말로 오직 복음으로, 오직 말씀으로 또 우리 메시지 속에서 흘러나오는 부분들을 참고해서 심부름해야 됩니다. 결국은 그의 배경을 치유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배경은 보좌요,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모든 사람들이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치유 사역자로 서시는 것이죠. 이 시대가 원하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는 사역입니다. 단순히 내가 병들고 내가 어렵고 내가 가난하고 내가 못 배우고 여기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내게만 허락하신 그 치유, 본인 먼저 치유받고 서밋으로 올라서 237 나라를 살리는 것이죠. 정말로 영적 통신망의 파수꾼으로 237 나라 살릴 영적인 의사로, 또 서밋 삼중직의 대사로 부르셨습니다. 이것이 꿈같이 들려지면 이 시대에 절대 못 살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 분명히 깨달으시고, 오늘 제목 사탄이 만들어주는 병입니다. 이 모든 흑암 세력을 완전히 섬멸하고 사람들 괴롭히는 흑암을 결박하며 참된 자유와 참된 평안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절대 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올 한해 기도 제목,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약속 붙잡고 후대 운동을 본격적으로 하는 교회, 또 시대를 치유하는 교회, 237 나라 선교하는 교회 주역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의 사역과 오력을 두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모든 부교역자분들께서 영권 가지고 5가지 기초의 모델 될 수 있도록, 또 맡은 분야 살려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로님들과 교회 내 모든 직분자분들, 미래를 본 중직자로서 복음 회복하고 전달할 절대 제자 될 수 있도록 전도 목회의 주역이자 300지교회 3000제자 1만 성도의 주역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선교지와 선교사님 놓고 기도해 주시고 30개 나라 또 237 또 차세대 다민족 TCK 놓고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가 1월 18일부터 22일까지 본당에서 계획되어 있습니다. 21학년도 하나 서밋스쿨 신입생을 모집 중에 있습니다. 또 어제 오늘 세계 청소년 수련회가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교회 내 질고 가운데 어려움 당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각자 힘주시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